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 앵콜을 외쳐주셨기 때문에 정말 마지막으로 한번 신나게 한번 놀아보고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가시는 길도 안전하게 여기 우리 안전요원 진행하시는 분들의 그 안내에 따라서 안전하게 끝까지 안전수칙 잘 지켜주시겠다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좋습니다. 여러분 우리 또 만나요. 우리 또 만나요. 우리 또 만나요. 고맙습니다. 자, 놀아 보겠습니다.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순 없을까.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. 이제 나도 살며시 하!